해선의 정답은 선견선생. 퓨처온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견선생입니다. 성견선생과 퓨처온티비가 콜라보레이션해서 만든 해외선물 필수 매매기법 시리즈 그 대장정의 막을 올립니다. 제일 편 피보나치 매매기법부터 제가 일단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해외 선물을 접하실 때 혹은 주식과 코인을 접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을 여러분들이 분석을 통해서 매매를 하시게 되는데, 기술적 분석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차트 기법이죠. 차트를 분석하는 것과 차트를 해석하는 것, 캔들을 해석하고 이평선을 해석하는 것 등등 여러 가지 기술적 분석 중에 그 바로 밑바탕이 되는 이론, 여러분들께서 차트 분석을 위해서 꼭 필수적으로 무조건 알아야 되는 이론 중에 하나가 바로 피보나치 수열입니다. 피보나치 수열 같은 경우에는 수학적인 요소가 조금 더 가미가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려워하시거나 간과하시는 부분이 조금 많은 것도 현실입니다. 하지만 해외 선물 공부하시는 분들의 가장 기초적이고 근본적인 실력 다짐을 위해서 이번에 저 성견 선생과 퓨처온티비에서 해외 선물 필수 매매기법 시리즈를 연재하기로 했습니다. 그 시리즈 중에 어떤 것을 제일 편으로 만들지 전혀 고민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바로 제가 앞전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것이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근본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나이가 많다고 해서, 내가 수학이나 차트를 잘 모른다라고 해서, 내가 공부를 잘 못한다고 해서 이제까지 이런 이론적인 것들을 간과하셨고 쉽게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배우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성견 선생과 퓨처온이 하는 매매기법 시리즈를 통해서 그 기본을 다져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편 피보나치 매매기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승 기원합니다. 자, 일단 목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피보나치 수열의 황금 비율에 관해서 제가 설명을 조금 드릴 거고요. 두 번째, 해외 선물 매매 시에 피보나치 수열이 왜 중요한지에 관해서 두 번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피보나치 수열의 기본 이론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해외 선물 필수 매매 기법 시리즈는 해외 선물의 근간, 그리고 주식과 코인의 근간이 되는 가장 기초적인 것부터 실력을 다져드리기 때문에 내가 지금 처음 시작한다 라는 분들도요, 열심히 강의 들으시면 해외 선물, 주식, 코인 이 년, 삼 년, 오 년 계속 하신 분들보다도 더 실력이 일취월장으로 쌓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러면 목차 일 번 피보나치 수열의 황금 비율에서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장입니다. 피보나치 수열의 황금 비율이라는 뜻에 대해서 일단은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조금 이론적인 거니까요. 살짝 지루하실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 집중해서 잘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길지 않습니다. 피보나치 수열의 황금 비율 끊어볼까요? 피보나치 수열과 황금 비율 일 번, 이 번, 삼 번에 관해서 일단은 알아볼게요. 피보나치는 뭐냐면요, 사람 이름입니다. 이탈리아의 수학자를 지칭을 일단은 하고요. 이 사람이 수열이라는 것을 발견을 했다. 수열이라는 것은 뭡니까? 수의 차례, 조합 또는 규칙 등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피보나치라는 이탈리아 수학자가 수의 어떤 조합과 규칙에 관해서 발명을 한 게 바로 피보나치 수열이다. 황금 비율은 안정감 있는 최고의 조합 비율이다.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요리를 할 때 레시피라는 게 있죠. 그리고 라면을 끓일 때도 물 몇 밀리리터를 넣어야 가장 맛있다라는 레시피가 있지 않습니까? 그게 뭡니까? 조합 비율입니다. 그 조합 비율 중에 최고의 조합 비율을 황금 비율이라고 일단 우리가 비유 부르는데, 그 중에서도 이 황금 비율은 자연 법칙, 자연적으로 생겨난 법칙들 중에서도 황금 비율이 따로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피보나치 수열의 황금 비율을 일단은 정리를 해보면, 피보나치라는 이탈리아 수학자가 수의 차례 조합 규칙을 발견을 했는데, 그 수의 조합과 규칙 중에서 뭡니까? 최고의 조합 비율인 황금 비율이라는 것을 발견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여기까지는 알겠다. 자, 그럼 이게 과연 해외 선물, 주식, 코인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에 관해서 제가 뒤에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피보나치 수열의 황금 비율에 관해서는 제가 설명을 앞전에 드렸고요. 여기 아홉 가지 그림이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퀴즈를 하나 좀 내보겠습니다. 공통점을 찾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피아노의 건반입니다. 어, 저는 피아노를 잘 모르는데요. 피아노는 구성이 흰 건반 여덟 개와 검은 건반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행성입니다. 우리가 이제 행간이라고 부르는 게 있죠. 우주 속의 행성 간의 간격을 나타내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세 번째 그림입니다. 네 번째 그림은 뭡니까? 다빈치가 그린 거죠. 인체의 중심인 배꼽에서 어깨와 무릎까지의 요 비율을 나타냅니다. 자, 네 번째 해바라기와 밑에 꽃, 식물 잎사귀의 배열. 자, 다섯 번째는 여러분들 흔히 보시는 뭐 박스장이죠. 차트가 나와 있는데, 어, 여러분들 해외 선물하시고 주식하시고 코인 하시는 분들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라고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엘리어트 파동을 나타내는 거고요. 일곱 번째는 뭡니까? 모나리자. 그 다음에 소라 껍데기입니다. 자, 모나리자의 얼굴 비율, 그리고 소라 껍질이 여기에서부터 생겨나서 나선형으로 이렇게 크기가 커집니다. 이때 이 소라 껍질이 만들어지는 과정의 길이 비율 등등 제가 총 일곱 가지 그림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 이것에 대한 공통점을 찾아라 라는 퀴즈를 내드린다고 하면 지금 굉장히 좀 어려우시죠. 제가 답을 먼저 일단은 드리면 여기 밑에 나와 있는 자연비율 육십일 점 팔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는 피보나치 수열을 이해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그 피보나치 수열이 우리 차트상 어떤 식으로 구현되는지를 아시기 위해서 영 점 육일팔과 영 점 삼팔이라는 이 숫자를 지금부터 외우시게 될 겁니다. 영 점 육일팔과 영 점 삼팔이라는 이 숫자를요, 이 일 편 끝날 때까지 수백 번 듣게 되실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 공통점은 뭐냐? 자연비율 육십일 점 팔이라는, 아직은 여러분들께서 이게 무슨 소린가 하시는 이런 비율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피보나치 수열과 피보나치 수열에서 굉장히 중요한 영 점 육일팔, 영 점 삼팔이에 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영 점 육일팔과 영 점 삼팔이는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들 머릿속에 지우지 마시고 외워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의 피보나치 수열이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관해서 우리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